네, 여러분. 아, 이거 바둑을 두다가 아, 이게 재밌어져 가지고 어, 제가 이거를 영상을 켰어요. 네, 여기 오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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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제가 한 칸 날일자 옆, 어, 한 칸 낮은 역공으로 해갖고 이거 꼼수 써가지고 <laughs> 두점머리 때리는 꼼수, 꼼수 써가지고 이득 보고요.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근데 이렇게 팍 막 마구 침투를 해가지고 상대가 여기 받아주자. 에이. 받아주고 나중에 씌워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꼼수를 뭐 수를 낼 수 있으면 내고요. 하나 젖혀두고 여기서 찌를 순 없죠. 찌르고 이걸 끊어봤자 별게 없죠. 아이씨, 그렇게까지 집을 삭감해. 어? 내가 자꾸 집이 삭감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잖아, 형이. 아, 이거 두 점머리 맞으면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젖히면 양단수 맞으니까. 집이 엄청 줄었네요, 여기. 아이고, 그리고 거기까지 갔어? 그럼 나도 막아, 그냥 막아줄 순 없지. 해놓고 넘어가면, 야, 그렇게까지? 알았어. 그럼 나는 그냥 집을 튼튼히 하는 걸로. 알았어, 알았어. 난 그냥 여기 집을 완생을 하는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 띄워줄까요? 아이씨, 어떻게 자, 해야 되지, 이거? 음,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일단. 들여다보고, 그 다음 여기를 벌려두자. 아, 나 모르겠다. 아, 복잡하게 두시네, 상대가. 저랑 같은 육 단이신데 이거는 구자로 하면 내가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침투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젖혀 이어져 있어 갖고 그런 건, 이게 그냥 한 줄로 이렇게 돼 있으면, 요게 없었으면 뭐가 흙이 집이 어 수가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렇지가 않은 거니까 이거는 안 되지 않나요? 제가 수상전에서 이기지 않나요? 구자로 받아서 붙임, 어, 젖히면 끊고, 그럼 여기를 막아야 되잖아.
그쵸? 여기를 막아야 되면은 내가 여기를 젖혀서 수상전을 가면 제가 에? 안 맞고 이걸 뚫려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게 축이 나니까 아, 어떻게 돼야 되냐 모르겠다. 그냥 뚫어버릴까요 이거? 막아야 되나? 뚫어야 되나? 막으면 하나 둘 셋 넷. 수상전에서 내가 안 될 것 같아. 이거 뚫어야 될 것 같아. 아, 괜히 구자로 받았네. 이씨. 잘 두시네. 여기서 이렇게 세 칸 띵 그 이전 삼립한 그 자리에 이 중앙에 침투하는 거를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인가 보다 이분이. 음. 그럼 바로 바꿔야지. 여기 끊을 거야? 끊고 여기 잡을 거야? 이거 빵 따냄 주고? 뭐 그래도 되고. 근데 이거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백을 다 잡은 게 아니죠 지금. 아까 이렇게 뚫고 어, 끊고 끊고 했더라도. 근데 이렇게 또 무리수를 두시네 이분이. 아, 그렇게 넘어가게. 아, 넘어가는 걸로 족하게. 와, 머리 아파지네. 양곤마로 몰렸네요 제가. 아이고야, 어떻게 되냐. 자, 밀고 들어갑시다 우리. 요거 못 막아주죠. 막아주면, 막으면 단수치고 찌르면 끊기고. 아, 막을 수도 있겠구나. 아씨. <laughs> 괜히 이렇게 뒀네. 아, 지금 갑자기 어, 살리기에 급급한, 네, <laughs> 꼼수바둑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막 복잡한 싸움을 하고 있을 때 상대가 시간을 끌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놀면 뭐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어, 엄지척 있잖아요. 엄지척 한번 눌러주시고 그 구독이라고 써있는 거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흑이 어떻게 받을지. 여기를 막아줄래나? 그렇지. 막으면 내가 이걸 단수를 쳐버리고 일단 뚫는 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이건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거 따버리고. 그래서 만약에 어, 그렇게 늦춰봐도 그렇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나오면 되지 않나 이제? 그냥 이렇게 나오고.
나오면 이걸 틀어막을 수가 없죠. 막으면 젖히고 단수치고 끊어도 요 세 점이 또 위험해지니까. 그럼 여기서 젖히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여기를 활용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틀어막으면 뭔가 될 것도 같은데 그거는 못 받아주지. 그건 단수를 맞더라도 못 받아줘요, 이거는. 그러면 이 세 점이 위험해졌는데? <clears throat> 큰일 났는데? 그것까진 받아주지. 받아야지, 이거는. 막힐 수 없으니까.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또 공격을 하시겠다. 음, 어떻게 이거를 판을 짜야 될지 모르겠다. 어렵네. 이거 죽게 생겼으니까 일단 이걸 살립시다, 우리. 이거를 살려놓고, 음, 그래놓고 여기를 찔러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를 좀 노리면서, 요 사활을 노리면서, 요거는 나중에 주더라도, 그거는, 그거는 찌르는 게 별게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밀어두고요. 요렇게 두면 틀어막고, 찌르는 거는 악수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몇 개가 펼쳐져 있는데 지금. 자, 일단 그렇다 치고요. 음, 뛰어가고요. 여긴 끊기면은 만약에 지금 와서 여기를 끊는다 그러면 그냥 단수치고 밀어, 밀어버리면 되니까 이거 살리고 나오면서 뭔가 수를 한번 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 죽어버리면은 그냥 공짜로 줘버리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이게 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딴 데 가야 되는 게, 그치? 이렇게 되면은 맞는 것 같은데 에이씨 <laughs> 망했네. 음, 자, 일단 밭전자 째기. 내가 좋아하는 밭전자 째기. 이거랑 한번 엮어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네, 한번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엮어서 양곤마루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를 막아서 이제 요거를 어 요거랑 요거랑 요 중간에서 끊기면은 뭔가 양곤맛빌 나잖아요, 지금. 나도 이게 못 살아있기는 하지만 요게 우상기서부터 이렇게 중앙으로 삐쳐나온 요 백 대마가 못 살아있기는 한데 같이 싸워보는 거죠. 인생 뭐 있어.
음, 그렇게 해서 늘어가시겠다. 늘어서 밀어서 요거랑 연결을 하시겠다. 그럼 일단 연결을 못하게 방해를 해놓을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밀고 뻗고 밀고 뻗고 밀고 뻗고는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흑이? 요런 데를 밀어가지고 흑이 요거랑 연결을 하자고 뭐 하거나 그러면은 여기 들여다본 다음에 단수 밀고. 아, 복잡하다. 아, 프로들은 이런 경우에 뭐 여기 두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막 그러면서 그거를 음, 그 설명을 잘 하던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더 돌이 좀 더 놓이면 뭔가 해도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밀어서 무식하게 끊기. 이거 끊는 거 정도까지는 될 것 같아. 요 점이 여기 안 죽으면 되니까. 여기 안 죽고 여기 안 죽으면 되죠. 그러면 요거는 지금 이제 요거랑 요거랑 어, 분단시키는 데에는 제가 성공을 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아, 여기서 또 세력이 쌓이면 이게 또 다 죽는데. 아, 나 이거 참 이거 살리기 또 나중에 또 골머리 좀 앓겠어요, 제가. 음, 이렇게 두면 수상전은 제가 뭐 수상전이 가는 한이 있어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빨리 손 빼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찝는 것까지. 아, 그래서 이걸 잡으려고 하나 보다. 흑이. 그쵸, 지금. 큰일 났네. 어쩌나. 여기서 들여다보고 하는 뭔가 활용수가 좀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운이 안 좋게도 없을 것 같네요. 이거 들여다봐도 그냥 단순하게 이어주면 그 봐. 지금 이 흑이 이거 다 잡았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붙여놔 볼까요? 붙여서 여기 공배가 메꿔지면 이거 그 먹여치기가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여기서 한 점이 한 집이 놔주면 참 고마울 텐데.
아, 이 백이 죽으면 저는 뭐 깔끔하게 불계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거기가 또 아까워 지금? 그거 진짜 헛수인데? 큰일 났는데? 나 살겠는데 그러면은? 나 이거 안 받아버리고, 어, 이거 안 받아버리고 나 이렇게 가면은 되지 않나? 그러면? 이거를 여기를 한 수 안 받아도 이거는 잡을 수 있다? 그래, 해보자 한번. 그러면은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 딱 놓으면은 여기를 밀고 들어가면 맞고, 밀고 들어가도 어, 두 집이 안 나나요 이게? 막으면 음, 막을 수가 없네. 에이, 복잡하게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단수 쳐놓고, 음, 일단 여기는 다 살았고 이걸 줘야 돼. 그러면 이제 와서 야, 자 찌르면 끊으면요? 여기를 이어야 되죠? 하나 둘 셋. 찌르면 맞고 끊으면 단수치고 찌르면 맞고 그러면 단수가 되니까 그렇게까지. 아, 요게 쌍립이 되면서 선수가 되면은 참 고마울 텐데 그게 안 되네요 지금. 여기를 하나 끊어서 활용을 해놔야 돼. 그러면 일단 끊어놔. <clears throat> 끊어놓고 여기를 밀어 밀거나 했을 때 쌍립을 쓰고 여기 지금 뚫을 순 없죠 이거 흑이. 요석 요 네 점이 잡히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기를 막아야 돼?
이게 쌍립이 됐을 때, 음, 막으면 하나 둘 셋 막으면 수상전이 어떻게 되나 이게? 하나 둘 셋 단수 단수. 에이씨, 그게 안 되네. 이걸, 이걸 먹여 쳤어야 되네 먼저. 그쵸, 이게 다 죽었네. 아, 이거랑 이거랑 뚫고 뚫어가지고 뭔가를 수를 내보려고 했는데 이걸 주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걸 주고 제가 이걸 살린 결과가 되는 건데 이것도 지금 다 못 살아있어요 지금. 음, 이렇게 두면, 자, 이렇게 치받으면요. 치받아서 여기를 한 점을 확실하게 내놓으면 이게 사활이 되지 않을까요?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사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여기를 밀고 들어가던 거. 그쵸? 이렇게 끊어놔야 되죠. 그러면 이거를 저는 지금 수읽기를 해봐야 되는데, 아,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수읽기도 안 될 것 같고요. 그냥 이거는 살아있다고 믿을게요, 저는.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도 되나요? 그래야 내가 여기를 잇지. 그렇잖아. 지금 여기까지 끊겨서 이것까지 죽으면. 자, 요렇게까지 해두고요. 네, 형세 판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사십사 점 오 집이 유리한데 <laughs> 이게 죽고 이게 죽었으니까, 그쵸? 그러네. 오케이, 알았어. 여기서 뭔가를 역전의 빌미를 한번 마련해 봐야 되는데요. 음, 역전의 빌미가 뭐가 있을까요? 역전의 빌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걸 살려온다던가 찔러서 맞고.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초읽기 두 번 남았습니다.
찌르고 밀고. <clears throat> 아, 여기 들어간 거에서 잘못 받아가지고 요거. 음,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가. 아, 아무리 꼼수가 제가 있어도 네, 불개패 선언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습니다.
제가 아씨 이거를 이 이전 삼립해 놓은 거에 가운데 침투했을 때 입구자로 받아가지고 이거 잘 모르고 막 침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입구자로 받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심심치 않게 잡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상대는 멘붕 오고 막 침투하고 무리수 두고 그렇게 되면서 제가 이기고 그랬었는데 이분은 그것만 연구하신 분인가 보다. 역시 연구하는 자는 못 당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또 자존심이 있지. 내가 이거를 또 따로 연구할 순 없잖아. 실전을 하면서 연구하는 거지. 그쵸? <laughs> 제가 더, 네, 더 바둑을 많이 둬서, 네, 이런 일이 생기면 잘 응대하는, 잘 대응하는, 네, 그런 꼼, 꼼수바둑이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